장마비가 내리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오전, 진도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낯이 익은 반가운 분들이 이른 점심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요. 장대비가 오는 주말 아침부터 대체 왜 모인 걸까요? 지난 세월호 참사 오 주기 추모제에서 우리는 기쁨의 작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기다림의 답은 큰 실망으로 돌아왔습니다. 도보순례를 준비하고 있는 상주님들의 얼굴은 밝아 보입니다. 저도 살짝 화이팅에 동참해 보았습니다.
팽목 기록관을 조성하라! 조성하라! 조성하라!
이제 팽목항으로 출발합니다. 같은 시간 이곳에서는 장차연 식구들을 기다리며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는 그 독립적인 단체지만 우리 그 광주 세월호 광주 시민상주 모임 안에서도 굉장히 열성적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 도보라든가 우리 시민상주와 같은 활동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그런 능동적인 모습으로 이제 많은 그런 우리 상주 안에서도 많은 힘이 되시는 단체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이제 팽목 순례 같은 경우는 그분들의 또 그런 사정상 이렇게 쉽게 이렇게 순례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제 언젠가 한 번은 우리 상주하고도 한번 이런 장을 한번 마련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기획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마침 또 우리 팽목 기록관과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이슈화가 돼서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도 팽목 기록관 건립과 관련해서 제가 많은 힘을 주실 거고 또 앞으로 많은 활동을 저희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광주 시민상주 모임과 장애인 차별 철폐 연대 이런 합동으로 이제 순례를 함으로써 팽목항에 대한 이슈화도 시키고 그다음에 기록관 건립의 필요성에 이런 부분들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예 들어가세요.
인터뷰를 마칠 무렵 오늘 순례를 함께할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분들이 막 도착했습니다.
네 명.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어요.
그래도 길을 중간에 엄한 데로 들어가지고 이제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오 년여가 훨 지났잖아요. 그러면서 처음 어, 잊지 않겠다고 또 함께 하겠다라고 했던 그런 각오들이 예, 그 일상에서 이제 점점 퇴색되어지는 것 같아서요. 또 우리의 결심이나 마음도 좀 새롭게 다듬고 다잡아서 어, 세월호의 진실을 향해서 더 분연하게 좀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다시 찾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광주에서 한 이십여 분 정도 이렇게 장애인 활동가들이 함께 했는데요. 어, 계속해서 지역에서도 그런 활동들을 계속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이곳을 통해서 정말 늘 우리가 뭐 그동안에 서명도 하고 여러 가지 연대도 했지만 어, 이 팽목항에 세월호의 기록관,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고 어, 추모하고 또 안전한 대한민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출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팽목항이. 그래서 이곳에 반드시 세월호 기록관이 만들어지기를 진도군에 그리고 전라남도에 또 대한민국 정부에 요구하고 또 그런 간절한 바람과 기도를 하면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다시 먼저 출발했던 상주님들을 쫓아가 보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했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힘차게 걷고 계시네요. 한 걸음 한 걸음 사랑하는 이들을 기억하며 안전한 대한민국 공동체를 위한 우리의 모든 염원을 담아서 함께 걸어볼까요?
드디어 장차연 가족들과 합류하기로 한 기억의 숲에 도착하였습니다. 비를 잠시 피하며 장차연 식구들을 기다립니다. 누가 찾아오셨네요? 아, 시연이 어머님이시군요. 비는 더욱 거세지고 안전을 위해서 함께 걷기 위해 차에서 내리려는 장차연 식구들을 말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두의 응원을 받으며 다시 출발하는 도보 순례자들. 끝까지 안전하게 잘 마치기를 바라봅니다. 호우주의보가 호우경보로 바뀔 무렵 처음 출발했던 그 모습 그대로 팽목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함께 별이 되어버린 우리의 아이들, 선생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이웃들. 대한민국이 하나 되어 함께 울고 또 다독거렸던 이곳에 팽목 사일육 기록관이 세워지기를 우리 모두는 간절히 염원합니다.
저 하늘에 꽃이 되어 영원히 피어날까? 반짝이는 별이 되어 날아볼까? 새소리 구름소리 사랑을 얘기할까? 노란 잎 빨간 꽃잎 내 마음에 띄워볼까? 멈춰라 멈춰라 소리쳐도 흘러가고 바람아 바람아 그 어디련가. 사랑아 사랑아 붙잡아도 떠나가고 구름아 구름아 그 하늘일까. 아, 아, 아.